안녕하세요. 미리 계산된 밀도 쿼리 고속화를 이용한 PyCUDA 기반의 최적화된 볼륨 렌더링 발표를 진행할 강남대학교 소프트웨어 응용학부 이수호입니다. 발표 순서로는 첫 번째로 연구의 소개, 두 번째로 볼륨 렌더링 기법과 개선된 방법의 설명, 마지막으로 결과를 보여드리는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볼륨 데이터를 가시화할 때 많이 쓰는 렌더링 기법으로는 볼륨 렌더링 기법이 있습니다. 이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으로 기체현상, 가상상황, 그리고 게임 등등에서 밀도가 존재하는 3D 모델이 무엇이든 2D 화면으로 가시화하고자 한다면 이 기법을 통해서 많이 계산하고 가시화를 진행합니다. 많이 사용되어 기법인 만큼 다양한 방면으로 연구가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 기법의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방대한 3D 데이터에 따른 폭발적인 처리 시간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처리 시간을 최소화하는 방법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제가 제안하는 방법으로 기법을 최적화해서 렌더링 시간을 최소화하고자 합니다. 볼륨 렌더링의 목적은 공간을 이산화시킨 볼륨 데이터를 위치별 voxel들의 조명값을 계산한 결과를 얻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볼륨 렌더링은 raycasting, 샘플링, shading, 그리고 compositing 4단계로 이루어지지만 좌측의 순서도별로 진행이 되고 차례대로 진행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 이산화된 격자 공간에서 광선을 쏘아 이 광선들이 진행되는 방향으로 관통되는 voxel 값들을 수집합니다. 이 수집한 데이터들은 한 좌표에 누적시켜서 색상 데이터로 변환하는 것이 볼륨 렌더링이 진행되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 데이터 배열 규격을 JSON으로 저장해서 처리 과정을 빠르게 종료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제 이 볼륨 렌더링 기법을 최적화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위 그림과 같이 렌더링 중에 광선이 밀도를 수집할 때 밀도를 다 찾았음에도 광선의 진행 범위가 남아있어서 탐색을 더 진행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는 불필요한 탐색으로 모든 좌표마다 발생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연산 시간이 추가로 매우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는 이 과정 중에 중단 조건이라는 기법을 적용해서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한번 렌더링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진행할 때 값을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닌 누적되어 있는 좌표 수치값들을 저장하고 종료하게 됩니다. 이후 다시 렌더링을 진행할 때 광선이 관통되는 voxel 데이터를 수집할 때 해당 좌표에 저장되어 있던 좌표 수치값들에 맞게 값이 누적이 되게 되면은 그 즉시 바로 광선을 조기 종료하도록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이 중단 조건을 저장한다는 것입니다. 중단 조건을 저장하는 과정에서도 상당한 처리 시간이 발생하는데 매번 중단 조건을 모든 프레임마다 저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단 조건을 저장하되 delta time별로 다음 프레임에 대한 중단 조건 값들을 계속 예측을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여 중단 조건을 저장하는 과정을 단축하고자 하였습니다. 중단 조건을 예측할 때는 밀도에 대한 변화량의 기울기 벡터를 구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상단의 공식은 X축과 Y축에 대한 좌표별 밀도에 대한 변화량 값으로 이 값으로 기존 좌표에서 delta time이 흘러 다음 좌표로 예측되는 구간에 중단 조건을 이항하는 것으로 계산하였습니다. 이때 이 중단 조건 값은 흐름에 맞게 전달되도록 하기 위해 시간에 따라 비율을 나눠 보내는 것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이 예측하는 과정에서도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바로 단일 프레임으로 예측을 진행하게 되면은 밀도의 위치가 원본의 밀도와의 괴리가 발생하게 되는 비율이 많게 됩니다. 단일 프레임 값으로만 예측을 진행하게 되면은 이를 보완할 수 없게 되면서 저는 4개의 프레임으로 구성된 예측 구간을 두어서 이 프레임별로 기여도 차이에 따라 예측값을 계산하도록 설정해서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좌측의 결과는 중단 조건 값을 예측했을 때 예측되는 구간을 RGB red 색상으로 표현하여 예측이 어느 구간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이 명확하게 되도록 표현한 결과입니다. 보시다시피 예측이 진행됐음에 따라 좌표별 밀도를 확인하지 않고 계산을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 볼륨 렌더링 원본 기법과 중단 조건 예측을 적용한 볼륨 렌더링 기법과의 차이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모두 동일한 하드웨어 환경에서 진행이 되었고 알고리즘 차이만으로 계산하였을 때 확인한 결과입니다. 제안한 방법으로 기법을 계산하게 되면은 기존의 방법보다 예측하여 결과를 낸 장면이 20배 정도의 시간 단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단 조건 예측을 한 방법으로 전처리 과정을 포함한 전체 계산 시간은 792초가량 발생하였고 프레임당 디바이스 연산 시간은 8.1초 정도 걸렸습니다. 저는 총 3가지 장면으로 제안된 기법으로 계산하였고 보시는 장면들이 제안한 기법으로 계산된 결과 화면들입니다. 이 중단 조건 기법을 적용한 볼륨 렌더링은 밀도를 계산할 때 범위에 따른 불필요한 계산 작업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중단 조건을 계산하는 과정에서도 밀도의 변화량에 따른 기울기 벡터를 예측해서 중단 조건을 최적화 또한 진행하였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방법보다 렌더링 시간을 단축할 수 있으면서도 밀도의 차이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제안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미리 계산된 밀도 쿼리 고속화를 이용한 PyCUDA 기반의 최적화된 볼륨 렌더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